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기능하고 말씀 위에 우리를, 우리의 삶을 세울 수 있는 즐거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을 향한 강한 열망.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당신은 그분의 말씀을 좋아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교제하는 것이 당신이 가장 흥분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인생 가운데 예정해 놓으신 모든 것이 되기 위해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그분의 말씀뿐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인생 가운데 예비해 놓으신 모든 것이 되기 위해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그분의 말씀뿐입니다. 그리스도께로 왔다면 당신은 성장하고자 하는 강한 열망을 영 안에 가져야 합니다. 갓난아기가 성장과 건강을 위해 자연적인 음식을 섭취하듯이 하나님께서는 거듭난 사람에게 그분의 말씀을 먹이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태어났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이는 너희가 그것으로 인하여 자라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서는 어떤 것도 당신을 영적으로 자라게 해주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당신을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균형 잡히게 세워줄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라고 말한 것처럼 당신도 말씀을 이렇게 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스스로 말씀을 알아가십시오. 어쩌면 당신은 잠깐 동안은 누군가의 믿음을 의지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목사님의 믿음을 의지하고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런 믿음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지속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데도 왜 좀처럼 응답되지 않는지 의아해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인생을 결코 다른 사람들의 믿음에 의해 살아가도록 계획해 놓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당신 스스로 말씀 위에 서야 합니다. 당신은 스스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분을 아는 지식 안에서 자라가야 합니다. 예수님에 대해 더 많이 공부하고 배움으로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표현되는 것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생각이 당신의 생각이 되고 오직 그분의 성품과 아이디어와 뜻에 영향을 받도록 프로그램 될 때까지 성경을 묵상하십시오. 아멘.
네, 말씀을 향한 강한 열망을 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어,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각 사람을 향한 아름다운 계획을 이미 우리가 어머니의 뱃속에서 창조되기 전부터, 형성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이루는 것이 진짜 성공이며 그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가 걸어갈 때에 우리는 참 만족과 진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행복하기를 갈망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행복하기를 원하고 또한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정말로 행복하기 위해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또 그 가운데 걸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예정해 놓으신 그 아름다운 계획을 성취하고 그 길 가운데 모든 좋은 선물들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자라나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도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인생 가운데 예정해 놓으신 모든 것이 되기 위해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그분의 말씀뿐입니다. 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분의 말씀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 영을 자라게 하고 우리 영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우리는 더욱더 아버지를 닮아가고 아버지의 뜻을 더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는 이렇게 비유합니다. 갓난아기가 성장과 건강을 위해서 자연적인 음식을 섭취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 먹, 먹어야 한다고, 섭취해야 한다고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딸이 한 명 있는데 우리 딸이 건강하고 또 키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 딸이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제가 대신, 엄마인 제가 대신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우리 딸이 키가 자라고 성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의 딸이 성장하고 나의 딸이 키가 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그 아이가 직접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제가 어, 우리 아이에게 음식을 아무리 먹이고 싶어서 입까지 넣어주어도 그 아이가 삼키지 않는다면 그 음식물, 그, 여, 그 영양분은 그 아이의 몸속에 들어가서 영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그 아이가 스스로 삼켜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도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당신 스스로 당신의 믿음 위에 당신을 세우십시오. 그리고 당신 스스로 말씀을 먹으십시오. 네. 여러, 당신을 전도한 그 사람이 얼마나 영적으로 성장해 있고 말씀을 많이 보느냐가 당신의 영적 성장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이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스스로가 말씀을 먹고 또 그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자라나야 합니다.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의 실제는 우리에게 말씀을 향한 강한 열망을 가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시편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또 어, 이렇게 얘기하는 그 구절도 있습니다. 목마른 사슴이 물을 찾는 것과 같이 목마른 사슴이 물을 찾는 것과 같이 마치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갈망하고 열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 영을 성장하고 우리를 자라나게 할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말씀의 실재는 어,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당신은 스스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분을 아는 지식 안에서 자라가야 합니다. 예수님에 대해 더 많이 공부하고 배움으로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표현되는 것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생각이 당신의 생각이 되고 오직 그분의 성품과 아이디어와 뜻에 영향을 받도록 프로그램 될 때까지 성경을 묵상하십시오. 아멘. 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공부하고 내 안에 집어넣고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각은 점점 하나님과 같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정말 완벽하게 같아질 때까지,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온전히 드러나실 수 있는 상태가 될 때까지 우리는 성경을 공부하고 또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말씀을 계속해서 먹여야 합니다. 말씀을 먹이는 방법은 이렇게 어, 저, 어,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말씀의 실재를 어, 듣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 또 개인적으로 성경 말씀을 찾아서 읽는 것도 우리가 우리 영에 말씀을 먹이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또 우리가 말씀을 고백하는 것, 어, 고백 기도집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고 또 말씀의 실재 고백을 함께 고백하고 그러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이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하여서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말하고 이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하여서 여러분의 영에 말씀을 먹이는 것을 멈추지 마십시오. 그 일을 날마다 해야 합니다. 그 일을 매 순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을 세워나가는 재료로 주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지어갈 수 있는 재료로 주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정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갈망과 열망을 가지고 나의 영적 성장의 목표를 두고 우리가 그 말씀, 이 말씀을 보고 또 이것을 묵상하고 우리 영에 집어넣은다면 우리의 영은 점점 더 전진하게 될 것이고 우리 능력에서 능력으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모하게 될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이 일을 하고 계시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그 일을 돕고 계십니다. 그 사실을 인식하며 우리가 오늘도 말씀의 실재를 보고 또 함께 지금 말씀을 고백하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고백할 때, 이, 이 말씀을 함께 고백할 때 이러한 인식을 가지고 하십시오. 이 말씀을 내가 고백할 때 나는 이 말씀을 내 영에 먹인다. 그리고 이 말씀은 내 영 안에 들어와서 내 영을 성장시킬 것이고 내 영이 성장하면 나는 하지 못하게 됐던, 이전에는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의식을 가지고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내가 주님을 애타게 찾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갈망합니다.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이 주님의 말씀을 열망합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에 내어드림으로써 말씀의 훈계와 가르침과 조언을 받기를 기뻐합니다. 나는 말씀 안에서 생명과 평안과 의와 영원한 기쁨을 발견했습니다. 주님을 송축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우리의 심령 안에서 정말 그 이 말씀에 동의하는 감정을 가지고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내가 주님을 애타게 찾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갈망합니다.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이 주님의 말씀을 열망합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에 내어드림으로써 말씀의 훈계와 가르침과 조언을 받기를 기뻐합니다. 나는 말씀 안에서 생명과 평안과 의와 영원한 기쁨을 발견했습니다. 주님을 송축합니다. 아멘.